네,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어, 처음으로 우리 부화기에 넣을 충란을 서른다섯 개를 모았습니다. 아, 푸른색을 띠는 것이 서른 개고요. 약간 갈색을 띠는, 아이보리색을 띠는, 어, 계란이 다섯 개입니다. 네, 오늘 청란 서른다섯 개와 기러기알 다섯 개를 넣었습니다. 앞으로 이십일 일 후면은 병아리와 또 기러기가 부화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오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부화하는 날인데 먼저 부화한 아홉 마리의 아메라우카나를 육추기에 옮겼습니다. 어, 지금 있는 우리 병아리들은 다리도 다 정상이고 건강해 보입니다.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과 사료를 넣어줬습니다. 네, 사 일째 된 우리 아메 병아리들입니다. 음, 지금 열두 마리인데 한 마리가 다리가 좀 불편합니다. 다들 건강해 보이고요. 먹이도 잘 먹고 물도 잘 먹습니다.